신학교 다니실 때도 사실은 지금 이런 성격이면 굉장히 정확했을 거 아니에요, 모든 게.
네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율법적이라고 할까?
네, 맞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는데, 저래야 되는데.
맞습니다.
본인에게도 이 정도였으니 남에게는 또 얼마나 엄격했을까 싶거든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대학생 때 되게 존경하던 선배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기의 어떤 목표와 이상향은 어, 나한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관대한.
네.
지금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요.
그래요, 그래요.
그땐 이해가 안 갔어요. 그건 이중잣대고 말도 안 되는 얘기고 그렇게 해보려고 했지만 그건 안 되는 거구나.
예. 네.
그냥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시선을 느낌으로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야 되는데 나에게 주신 그 삶에 대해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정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는 채플도 저희 학교가 이천 명이 이제 채플을 드리는데 하루도 빼놓지 않고 먼저 채플실에 가서 저희 과가 드리는 맨 앞자리, 원래 이제 학년이 먹을수록 뒤로 자리가 가는데 저는 뒤로 가지 않았거든요.
네.
맨 앞자리에서 이제 예배를 딱 준비하고 있으면 오르간 전주가 나옵니다.
네.
멘트가 기억나요. 오르간 전주가 나오면 제가 일어나서 뒤에 앉아있는 후배들에게 오르간 전주가 시작되면 예배학적으로 예배가 시작된 겁니다. 지금 갖고 계신 핸드폰 집어넣고 책 집어넣고 중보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표정도, 표정도 딱 그거야.
집어넣고 기도하겠습니다.
어?
딱 돌아서서 딱 그리고 채플 딱 설교하면 딱 다 받아 적고 막 받아 적으면서 이제 그렇게 했었죠.
표정도. 아, 아,
그리고 이제 신학교에서도 선배들이 이제 후배들한테 너네 똑바로 해라 이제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 시간들이 있었는데, 근데 다른 선배님들은 인사 똑바로 해라, 뭐
예, 음,
네.
기숙사에서 팬티만 입고 다니는 애 누구냐 막 이런 거 통상 얘기하셨다면 저는 아니 신학교에서 그렇게 할 얘기가 없나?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교수님께 쉬는 시간, 수업 쉬는 시간에 교수님 잠깐만 좀 한마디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서 제가 했던 얘기들은 다 이런 얘기들이었어요. 여러분 곧 시험 기간인데 컨닝하지 마십시오. 신학교에서 무슨 컨닝을 합니까? 지금 교회에서 교사 아니에요? 전도사 아니에요? 근데 지금 컨닝을 하면 교회에서 뭘 가르칩니까? 난 잘하고 있다는 거죠.
어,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어.
예.
네.
예, 뭐,
진짜 정죄
어어어.
굉장히
예,
어 있었네요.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 근데 그때는 제가 몰랐죠.
어.
정, 지금 보기에는 아, 그건 이제 지 잘났다고 얘기하는 건데
예,
음.
그때는 나름 애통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또 틀린 말도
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신,
아니고요.
맞는 말이긴 한데.
네네네.
신념이 그렇게 이상하게 꼬이면 그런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네.
그럼 저는 이제 애교심으로 우리가 같이 하나님을 이 공동체가 경외해야 되지 않겠냐 막 이런
음.
음.
채플 시간에 카드 찍고 도망가는 하나님께 범죄하는 거라고 막 이런 거
음.
친구 없었죠?
얘기하고 많았습니다.
음.
예.
많았어요?
그리고 딱, 근데 이 무, 중요한 건 이런 일을 할 때는 그 추종자들이 있어요.
어. 네, 예.
인문학적
어.
아, 아, 또,
용어로 또라이 추종자들이 이제 있는 거죠.
같이 또
그래, 또 믿을 구석이 있으니까 이렇게 했겠지.
예, 그 제가 딱 이렇게 하고 딱 나오고 이제 과 후배들 불러가지고 형 어땠어? 허, 형 진짜 멋있었다.
아, 저 후배들, 후배들.
아, 이런 이런 이제 막 카타르시스를 자극하는.
네.
어.
예.
어.
제가 이제 시험 기간에도 제가 공부를 되게 잘했었습니다.
네.
네.
얼굴은 좀 이렇게 왁구가 그렇지만 공부를 좀 잘했어가지고 학교에서 계속 수석을 했었거든요.
예. 네.
근데 그러니까 시험 기간 되면 이렇게 평소에 말을 걸지 않던 친구들도 이렇게 주영훈님 말처럼 재수없어해서 가까이 오지 않던 친구들도 시험 기간 되면 이제 되게 겸손해져서 저에게 나와서
네.
음.
이 은혜를 구하는 거죠.
아,
요
음.
가르쳐달라고.
필기 좀 보여달라. 그럼 저는 사실 보여줘도 되는데
음.
네.
그리고 사실 그 필기를 달라는 친구들은 일반적으로는 공부를 뭐 열심히 하더라도 수석을 뭐 이렇게 따라잡을 수 있는 이런 성적인 친구들은 없으니까 보여줘도 문제 없는데, 저는 제가 이걸 성적을 잘 내야 제 존재 가치가 있다고 생각도 되고 그 친구들의 그런 모습도 너무 싫고,
예, 예. 네.
음.
그래서 그냥 지금이라면 만약에 진짜 주기 지금 지금 줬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이라면 싫어도 어, 안 보여주고 싶어, 미안해 이랬을 것 같은데, 그때는 안 보여주고 싶은 제 마음은 감추고 네 문제야 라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그
음. 야.
어,
야 누구야, 그래 내가 뭐 노트 필기 보여주는 건 어렵지 않아.
어,
근데 이게 내가 노트 필기를 보여주면 넌 이번 학기 적당히 어떻게 시험 잘 보겠지. 그런데 시험을 잘 보고 넌 다음 학기에 또 공부하지 않고 다음 시험 기간에 또 나한테 와서 노트를 보여달라 그러겠지. 근데 우리가 등록금이 삼백만 원이야. 여덟 학기를 다니고. 그럼 너는 학교를 졸업할 때 대가리는 텅텅 비어가지고 나에게 빌린 노트 가지고 노트 베낀 여덟 권의 노트만 남고 머리는 텅 빈 채로 졸업하겠지. 너네만 그것도 모르고 이천사백만 원 널 위해 내주고 난 너의 그런 대학 생활을 지지하고 싶지 않다.
오, 안 때려? <laughs> 거기서 이게 안 때려?
가라.
이 정도인데?
저는 지금 얘기 들으면서 이미 몇 번 때렸어요, 저 지금.
어. 아니, 엄마 나왔잖아, 엄마.
어, 나, 어, 나 몇 번 때렸어.
야, 니네 엄마가 그러고도 학비 내고, 이건 이게 바로 주먹을 부르는 건데.
어.
예?
아, 그때는 제가 그랬습니다. 네, 그때는
야.
와.
왜 말을 어떻게 하면 또 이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 있을지를 잘 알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그, 그런 성격을 가지고 굉장히 stoic하게 자란 뭐 이유가 있었을까요? 부모님께서 그렇게 키우신
음,
음, 음.
거예요? 아니면 원인이 어디 있었을까요?
어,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이 그렇게 이렇게 싸가지 없게 길렀다기보다는
네네.
음,
좀 인정을 받지 못해서
음,
음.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인정 욕구.
부모님께 인정 못 받아요?
네, 인정의 욕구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또 이제 저희 집이 아버지 학렬이 다 서울대를 나오셨어요.
왜요?
네.
그래서 그 아버지도 서울대 경제학과를 나오셨는데, 당시 아버지가 저희가 초등학교 때 귀에 못이 박히게 아빠는 전국에서 삼백 등 안에 들었다.
아. 오.
음,
근데 초등학생 때는 개념이 없으니까 삼백 등이면 자랑할 게 아니지 않냐 <laughs>
어. 어.
어, 네.
얘기했었는데 전국 삼백 등인데 자랑할 게 아니지 않아.
어.
지금은 이제 대단한 걸 알지만, 그러니까 아버지는 이게 되게 자부심이 있었죠.
어.
그리고 아버지 학렬에 다 서울대가 있는데 저희 학렬에는 서울대가 없거든요.
어. 예.
어,
그러니까 공부에 대한 굉장한 어떤 이 부담감들이 저희 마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오프닝에 뭐 은혜라는 단어조차 싫어했던 적이 있었다고 소개를 했는데 왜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 대학 생활을 하면서 신학교에서 제가 일반적으로 봤던 사람들은 은혜라는 말을 쓸 때, 노트 필기 보여달라고 할 때,
음.
음,
뭔가 적당히 하고 싶을 때, 아, 은혜로 가자 이런.
네. 음.
근데 그렇고 전 왜 너의 불성실을 종교적으로 포장하냐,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이제 싫은 겁니다.
어,
근데
예, 예.
어,
제가 그 목사 안수 받고 나서까지도 한동안은 제 힘으로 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음.
그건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네.
음.
교회에서 하는 인사말, 뭐,
뭔가
어.
네, 포장하는, 예, 은혜 받았습니다.
포장하는 것 같고, 그죠? 음.
뭐, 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전 이해가 잘 안 갔고, 그래서
네.
음.
입대하기 전에 저는 그런 기도를 거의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딱 한 번 선교단체에서 간사로 있을 때 이제 집회에서 강사님이 그걸 인정해라, 고백해라 하셔가지고 하나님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울었는데 그 운 게 은혜 받아서가 아니라 자존심이 상해서
음.
음.
내가 왜 못해? 나 이요한인데 할 수 있는데. 그, 그때 제가 좀 하던 유행어였거든요. 사람들한테 뭐 딱 하고 나, 야, 너 어떻게 했어?
아.
야, 나 이요한이야. 이런, 이런 걸 이제 했었던 시기라 내가 이요한인데 내가 왜 못해?
음.
그래, 내가 왜 할 수 있는데?
어.
이러면서 이제 울었던
어.
음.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정말 이것이 정말 은혜구나라고 체험했던 경험 있어요?
그 이제 군에 입대를 하고 임관을 하고 나서 자대 배치를 받고 어 제가 디스크가 파열이 됐습니다.
네.
이제 임관을 해서도 굉장히 자기 열심으로
어.
음.
계속 이제 그 부대 예배를 인도하고 또 군종 활동들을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어 주일 예배를 여덟 번에서 아홉 번 드렸어요. 매주마다 이제 격오지를 돌아다니면서 지오피를 돌아다니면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디스크가 결국 파열이 돼서 터졌어요.
네, 네.
그래서 병원을 이제 세 군데를 가고 수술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 디스크 터졌을 때도 이게 전 지금 생각하면 너무 이렇게 자기 열심이 강하고 이게 너무 신념화가 돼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여기에 대한 내가 하나님께 충성해야 돼, 약간 강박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보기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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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디스크가 터지면, 아니 박요한 목사님은 디스크가 터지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병원 가야죠, 빨리.
네, 병원 가야죠.
예.
네.
주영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도 배운 거죠.
병원 가겠죠.
네.
저는 의무대대, 의무중대에 연락해서 그 의무중대장이 집사님이셨는데, 집사님 저 목양실로 좀 태워다 주십시오.
어.
업무하면서 누워있겠습니다. 하반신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디스크 터져가지고.
당연하죠. 눌려. 예, 그럼요.
예, 예. 그래서 목양실에 누워서 링겔 꽂고 아. 일주일간 업무를 했어요.
와.
근데 그게 잘하는 건 줄 알았고, 지금은 이제 정신 나간 거죠.
음.
병원, 병원 바로 가야 되는데.
어.
네.
이제 업무 보고, 근데 그때 저희 교회가 어, 목양실 바로 옆에가 본당이었고, 근데 새벽 예배를 저희가 하는데 어, 연대장 안수 집사님부터 시작해서 이제 몇몇 신자분들 나오시는데, 저 이제 링겔 맞으면서 저는 새벽 예배를 못 가고 이제 밤새 아파가지고 이제 통증 때문에 밤새 아파갖고 있는데 어느 날 새벽이 된 겁니다.
예.
그, 그 일주일 동안 누워있던 어느 날 새벽, 군종병이 출근해서 새벽 예배 음악을 틀었어요. 아, 새벽 예배 시작되나 보다. 인기척이 들려와요. 본당 맨 앞자리가 목양실 바로 벽 하나 놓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기도 소리가 들려오는 거죠. 안수 집사님, 연대장 안수 집사님, 부대에서 가장 높은 지휘관인 연대장 안수 집사님이
음.
네.
저를 위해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어, 집사님 감사하다 이래야 되는데 화가 나더라고요.
내가 목사인데, 내가 저 집사 위해 기도해야 되는데.
어.
어.
기도를 받고 있는 이 현실이 너무 싫고.
예, 어, 그게 너무 비참하고
오.
음.
집사님께 너무 감사한데 하나님 이러려고 저 군에 부르셨습니까? 이런 원망하는 마음과, 아, 예수님이 물론 여기에 견줄 건 아니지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 이런 마음이구나. 하나님 왜 저를 여기 이렇게 박아놓고 하반신 마비들, 이게, 이게 뭡니까 하나님? 이런 원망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결국은 수술을 하게 돼서 이제 월요일 날 입원하고 화요일 날 수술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리고 병원에 가서도 의사 선생님이 그 막 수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제가 선생님께, 선생님 저는 언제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음.
아니 뭐 보조기 차면 내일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럼 전 내일 퇴원하겠습니다. 제가 없으면 교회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아.
잘 돌아가거든요.
예.
<laughs> 근데 의사 선생님이 뭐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하시고, 제가 얼마나 입원했었을까요 병원에? 맞춰보시겠어요, 진자매님?
네 시간이요.
네 시간? 아니, 입원,
아유, 오래,
아, 이 번.
입원, 입원, 입원.
이분 오래 했겠죠, 뭐.
어, 맞아요. 전 삼 주 있었습니다.
그죠, 디스크, 거봐,
삼 주.
어.
디스크인데.
이게 보조기 차면 다음날 일어날 수 있다고 했는데 거기 병원은 규정이 딱 두 주까지 입원할 수 있는데
예.
어.
저는 두 주 차에 간 수치가 또 뛰어서 한 주 더.
그러니까.
삼 주 입원했고 그 시간이 제 삶이 바뀌는 굉장히 깊은 터닝 포인트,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나 아니면 안 된다 이게 너무 강해갖고.
그러니까 그 열심이라는 것이 아까 우리 오프닝 얘기했지만 종교적 열심인 거죠.
맞아. 음.
네.
그러니까 내가 다 잘해야 되고 다 내가 해야 되고 어, 이래야 내가 인정받을 것 같고 그것도 부족한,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 그렇게 하지 못하는 사람들 정죄하고 뭐 그렇게 살아오시니까 하나님이 허리를 치셔서,
맞습니다.
음.
예? 그냥 누워져 자빠져 있어 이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음.
예.
근데 자빠져 있으라고 했는데도 안 자빠져 있었잖아.
또 안 자빠졌어. <laughs> 있으니까 삼 주 동안 그냥 눕혀놓으신 거 아니겠어요?
아이고야.
저는 이걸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글쎄 하나님이 제 허리를 치신 걸까?
음. 네.
근데 제가 예전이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디스크가 터지고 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나서는, 아, 이건 내가 나대다가 디스크가 터진 거구나.
네.
어, 음.
쉬지 않고, 왜냐면 통상 일반적으로 군에서 군종은 뭐 꿀이다, 군종 쉽다, 꿀보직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이게 너무 싫어서
네. 네.
그렇죠. 음.
새벽 다섯 시에 출근해서 밤 열 시까지 퇴근하지 않고 계속 일하고 이걸 매일매일 하고, 저랑 같이 일하던 군종들 막 쌍코피 터지고 막 이랬었거든요.
어휴.
네.
예.
피곤해서. 이제 의사 선생님도 이건 과로다 얘기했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씀하신 것처럼 무리한 거죠.
그렇죠.
네.
종교적인 열심으로 제가 무리해서 제 디스크가 터졌는데 하나님이 그거를 끄집어서 선으로 바꾸신 것 같아요. 제 인생 최악의 순간을 끄집어다가 최고의
예.
음.
순간으로 바꿔놓으신 것 같아요.
음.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나 이요한이다를 자꾸 증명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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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어디서든 그죠.
맞아요.
음.
그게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께 인정을 받지 못해서 더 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 근데 결국 이제 삼 주 후에 퇴원을 하셨어요.
아이고.
근데 이제 병원에 있을 동안 제가 그 터닝 포인트가 있었던 게, 그러니까 수술하고 깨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맨 아래쪽 디스크가 없거든요.
예. 예.
이제 의사 선생님이 까보니까 이건 팔십 대만한 허리다.
어.
그래서 그 디스크를 다 파내고 거기 이제 플라스틱 심을 박았어요.
아이고.
그래서 그리고 다음날 눈을 떠보니까 어, 진짜 팔 하나 움직이는 것도 너무 고통스럽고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가 교회에서 하는 인사치레가 아니구나.
어,
그렇죠.
이거 진짜구나.
음, 음,
어,
옆으로 돌아놓을 때도 누가 안 도와주면 돌아놓을 수가 없고,
음,
음,
아, 똥오줌도 내 마음대로 가릴 수가 없구나. 아, 이게 진짜구나.
음,
그러면서 그 삼 주간의 입원해 있는 시간 동안 제 내면이 좀 다뤄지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근데 제가 어 이제 사회에 있을 때 계속 영향력을 막 끼치다가 들어갔었거든요.
예.
선교단체에서 활동을 하면서 병문안을 백오십 명이 왔어요.
네.
삼 주간의 기간 동안.
와.
음,
근데 그 백오십 명이 한 번에 온 게 아니고 뭐 두세 명씩, 뭐 한두 명씩 이게 온 게 백오십 명이 이제 온 게 일일이 또 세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몇 명이 오고 있나, 내가 얼마나 인정받나 막 세, 세고 있었던 거죠, 당시에 초반에.
음, 음. 네.
근데 제가 어 밤에 너무 아프니까 밤마다 깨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 선교단체에서 배웠던 거는 밤에 자다 깨면 하나님이 깨우시는 걸 수 있으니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좀 나아가 봐라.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세 번 정도의 하나님께서 저를 만져주시는 경험이 있었는데, 어, 하나는 그거였어요.
음,
요한아, 네가 그렇게 잘했니? 예수님, 네가 그 부대에서, 부대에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그 부대에서 그렇게 네가 말씀대로 잘 살고 복음대로 잘 살아내서 그렇게 승리해서 나한테 영광되는 사역의 열매들을 네가 맺었니? 아니죠. 그러면 병문안 오는 애들한테 네가 거기에서 얼마나 예수님의 제자답게 잘 살았는지 그만 얘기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 뭐 저의 마지막 남은 돌파구를 막고 막 이게 아니라 하나님 제 내면의 동기를 아시는 거죠.
음,
제가 부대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으니까 사회에서 저를 인정해주던 애들한테 야, 나 여전히 잘 살고 있어.
음,
대단하지?
음, 예.
야, 여전히 존경할 만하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저의 마음을 하나님 아시고 그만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막 밤에 이제 회개하고 안, 하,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병문 나오는 애들이랑 이제 다른 그 친구들 이야기를 나누고, 또 어떤 날 아침은 어, 새벽에 또 깨가지고 말씀을 듣는데 이제 제가 되게 어렸을 때 중고등학생 때 존경하던 어떤 목사님 음.
음,
설교를 이제 새벽에 깨서 기도하다가 집중이 안 돼서 이제 그걸 듣고 있었어요. 저는 그 이전에는 남의 설교도 잘 안 들었거든요. 어느 정도로 교만했냐면, 그러니까 예배 자리에서 설교하는 건 듣지만 누구의 설교를 찾아 듣는다? <laughs> 내가 왜 너보다 설교 잘하는데? 이런 마음이 있었어요. 정말로 진짜 교만하게.
어, 네.
어,
근데 이제 제가 병원에 입원하고 하니까 선배 목사님 중에 한 분, 제가 존경하던 선배 목사님이 남의 설교 좀 들어라. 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어, 음, 음, 음.
좀 들어라.
음,
듣는데 들을 때도 또 이제 급이 있는 목사님 설교를 막 듣고 싶고, 내가 중고등학교 때 존경하던 누구 목사님 딱 듣는데 제가 굉장히 자신 있어 하던 어떤 본문에 대한 그 그, 그 본문으로 목사님 설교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본문에 대해서 나름 막 생각하면서 야, 이 본문은 A처럼 해석하면
네네. 음, 자신은.
음.
성경 모르는 거야. 이런
음.
아, 예, 예.
교만한 마음이 있어. 이거는 B지 막 생각했는데 어, 그 목사님이 A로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어.
예.
네.
그래서 들으면서 야, 별거 없네 이러면서 듣고 있었어요.
예, 예.
네.
진짜 교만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 목사님의 그 설교를 통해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걸 부정할 수 없겠는 거예요.
어.
음.
어, 내가 보기엔 이거 성경 해석이 잘못된 건데 하나님 말씀하시면 이게 요한아,
음, 음,
음.
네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다.
음,
그래서 그때 또 막 울면서 회개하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이것도 되게 교만한 모습이었죠. 채플 들어갈 때, 그러니까 어떤 예배 자리에 임할 때마다 저는 하나님 오늘 저 설교자를 통해서 저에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어, 예배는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는 자리.
음,
되게 명확한 신념이 있었고 그래서 기도했어요.
음.
하나님, 저 설교자가 무슨 말씀을 하든지 오늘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게 저의 기도였고 저는 이게 되게 겸손한 기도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교만한 거였죠.
음, 음,
하나님, 저 사람 말 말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약간 요런 교만한 마음이 좀 있었고,
음,
음.
근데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내가 진짜 교만하구나. 근데 그, 그 경험, 내 힘으로 움직일 수가 없구나.
음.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야겠구나. 그럼 제가 병원에 퇴원하면서 이런 결단이 생긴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제 삶의 자리를 쫙 돌아보니까 진짜 은혜가 없는 거예요.
음.
내 삶에 은혜가 없구나. 나중에 결혼해서 아이를 낳으면 이름을 은혜라고 지어야겠다. 그러면 내 삶에 은혜가 있겠지? 했더니 이제 선배 목사님이 에스엔에스에 제가 그걸 올렸는데 선배 목사님이 그 에스엔에스에 글을 보고 댓글을 다셨어요.
예.
네.
목사님, 그러면 앞으로 은혜 때문에 빡치는 일이 생길 겁니다. <laughs>
자연스러운 예네요.
아.
예언자다. 그분은 선지자다.
어.
네.
근데 아무튼 그 기점으로 제 설교가 바뀌었어요.
음.
패러다임이 바뀌고 말씀을 보는 관점이 바뀌었는데, 예전에는 성경을 볼 때 여호수아는 어떻게 살았지?
음.
그럼 여호수아 같이 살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음.
뭐 모세는 어땠지?
음.
막 이런 관점이었다면 지금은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어떻게 쓰셨지?
음.
음.
모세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지?
음.
하나님에 대해 성경이 드러내는 책이구나라는 걸 되게 명확하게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설교도 예전에는 야, 너 이렇게밖에 못 살지?
네.
그렇게 사는 거 죄야. 잘못 사는 거야. 음. 나도 옛날엔 그랬어. 그런데 나는 예수 믿고 이렇게 바뀌었고 이렇게 사는 게 올바른 방식이야. 음. 이렇게 살아봐. 그럼 너의 삶에 하나님 역사하실 거야. 이게 예전에 설교 방식이었다면 지금은 음, 당신도 찌질하고 제가 제일 찌질해요. 근데 우리 주님은 선하시죠. 그 주님이 일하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지 않겠어요? 설교가 이렇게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뀐 거죠.
표정은 아까 교만할 때가 더 잘 어울려요. 저 되게 본인 같았어요.
알겠습니다.
이건 좀 억지 같아.
아, 그렇습니까?
지금 표정이 억지 같아. 아까 교만할 때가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많이 해본 교만 얼굴이었어요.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어, 뭐 눈이 바뀌셨어요.
<laughs> 어, 지금은 약간 좀 연기 같았어, 지금 그죠?
눈이 바뀌.
어, 연기 같았어, 지금. 부자연스러워요, 아직.
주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아직 그게 못 보, 아, 아직 몸에 배어있네, 아직 교만이.
새롭게 하소서. <laughs>
장난, 장난, 장난.
<laughs> 네.